정말로 소유하고 싶은 차 중에, 갖고 싶은 차 중에 이제 리, 이제 버킷리스트 안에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야.
음, 진짜 차 진짜 좋은 거.
어, 어, 진짜 좋고 편하고 진짜 사고 싶다. 안녕하세요, 강정훈입니다. 지금 숨 쉴 때마다 뭔가 민, 먼지가 계속 들어와요. 뭐 화면이 지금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좀 뿌연 거 보이세요? 네, 그렇죠. 네. 네. 벤틀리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었죠. 뭐 경쟁 차종이긴 하나 좀 약간 성격 성향이 좀 약간 현저하게 나뉘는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입니다. 짜자자잔 짜자잔. 리뷰를 하기 위함으로 저기 보이시나요? 허 렌트 빌렸어요, 차를. 이것도 하루 렌트하는 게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하루만 잠깐 타서 발만 싹 담궈가지고 좀 약간 잘못된 정보를 지식을 좀 전달하는 것보다 한 일주일 정도 타보고 느껴봐야 될 것 같아서 일주일을 그냥 딱 그냥 빡! 그래서 지금 한 사 일째 탔어요. 사 일째 타는 동안은 이 녀석의 성격 성향을 솔직히 저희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마이바흐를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차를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부족한 지식으로 공유함에 있어서 목적이 제일 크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브이 팔 기통 한 사백칠십 마력 정도, 한 사백육십 몇 마력인데 솔직히 마력수 의미 있어? 어? 한 육백, 칠백 마력이라고 해서 타봐야 아는 거 아니야, 그지? 기존에 있는 벤츠 S클래스와 좀 다른 점은 이제 크롬 라인이 마이바흐에는 들어가요. 이 밑에 하단부 부분에 보시면 크롬 라인이 쫙 들어가 있지. 이 부분, 이 부분도 다 크롬으로 돼 있고, 이게, 이게 자존심이지. 어? 이게 진짜 이게 자존심인 거야. 수제카, 수제카에 대한 조상이지, 어떻게 보면. 그치. 차 하나 주문 생산하면은 길게는 막 육 개월, 칠 개월, 백 퍼센트 수제카이기 때문에 기본 단가들이 엄청 비싸. 한 육, 칠억. 옵션 넣으면은 한 팔억, 팔억 구천, 막 팔억 오천 이렇게 된다고. 감히 일반인들이 범접할 수 없는 차란 말이지. 벤츠에서 이제 인수를 해서 일반적으로 좀 가깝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우리는 왜 안 가까워지는 거지? 이제 long body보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요. 골프백은 공간 자체는 골프백이 한 두 개, 한 세 개 정도밖에 들어갈 사이즈는 안 돼요. 뒷좌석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없어지게 된 거야. 그리고 일전에 벤틀리에서 했던 이게, 이것도 보시나요?
어, 올라오네.
그래, 올라오잖아. 이게 올라와야 되는 거야.
<laughs>
물체를 감지를 하면 이게 내려오면 안 되는 거야. 빠꾸 없어요. 보시면 아! 살짝 톡 건드리고 가. 벤틀리는 어때서? 그냥 때리잖아, 그냥. 휠 한번 봐봐. 휠이 좀 바뀌었지. 바람개비 같은 그런 스타일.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예전에는 그냥 떡판 휠이었거든. 아예 이런 공간조차도 없어서 없었잖아.
아, 공간도 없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약간 뭔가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이 나. 아, 좀 손이 너무 시려가지고. 아, 어, 따, 따시.
어, 따뜻해. 씨.
어, 따, 따뜻해. 그냥 엔진이 이렇게 보더라도 뭐 어떻게 설계가 됐는지는 솔직히 저희도 잘 몰라요. 그냥 브이 팔 기통이라는 거. 음, 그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한 지금 한 사, 한, 한 사 일 동안 타면 느꼈던 건 난 그래서 마이바흐를 사야 되겠다. 마이바흐를 사야 되겠다. 뭐 언젠간 살 수 있겠지. 언젠가. 자, 타서 하자. 자, 뒷좌석에 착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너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은 거잖아.
이게 어, 어 이게 내가 타는 시트고 무릎도 안 닿고 공간 헤드룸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다 넓어요. 이게 이 시트가 이걸 좀 천천히 봐야 돼. 이런 식으로.
쿠션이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솔직히 말해서 비행기 일 등 뭐 좌석 그 뭐 퍼스트 클래스, 뭐 비즈니스 클래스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거든. 이미지로 검색을 한번 해봤어. 벤츠 S클래스 뒷자리가 더 좋아. 이게 센터 터널이 솔직히 좀 높, 높아서 굉장히 불편할 것 같잖아. 전혀 그렇지 않아. 앞쪽 공간과 뒤쪽 공간의 경계 사이가 너무 넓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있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해. 어?
쩍벌이세요?
그냥 쩍벌. 그냥 이런 식으로 타는 거야.
<laughs>
어? 안락함과 이 편안함은 진짜로 저는 이게 어떻게 벤틀리 플라잉 스퍼보다 모델이 금액이 더 싼 건지를 모르겠어요. 누워, 이거 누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발도 밟아
이게 누울 수도 있어. 이게 발이 올라오면서 누울 수가 있어. 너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해줄게. 저 일, 이 번, 이 번 있는 거 눌러봐.
일, 이 번?
아니, 이 번. 옆에, 옆에, 옆에. 눌러봐. 이 무릎 공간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오죠? 그리고 티비가, 그리고 헤드룸도 이렇게 지절로 직각으로 이렇게 펴져요. 어, 어.
이렇게
어때? 상규. 와, 어때, 상규? 어때? 어. 그렇지. 이제 다시 원위치 해. 음. 소재 자체도 다 한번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뭐 스웨이드, 가죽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음. 스피커를 여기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미디어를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음향을 들어가면 뒤에서만 좀 약간 음질이 더 좋게끔 브이아이피 시트 누르잖아. 그럼 뒤에서만 소리가 완전 그냥 음질 작살이야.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위에부터 시작해서 뭐 이 도어 트림 이쪽 안쪽에도 좀 스피커가 있거든요. 음향의 이 풍부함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에 올라와서 보게 되는 시선들은 한번 카메라를 한번 담아드리자면 이렇습니다.
그냥 최첨단이야.
음? 얘는 너무 말할 게 너무 많아요. 옵션적인 부분이 벤틀리와 다른 거는 뭐였냐면 오들이잖아. 근데 여기도 열선 핸들을 키잖아. 벤틀리는 여기는 차가웠거든? 엄청 차가웠어. 근데 이거는 여기까지 따뜻하게 해줘. 정말 놀랬던 건 뭐냐면 이제 열선 시트를 누르면 이 도어 트림 이쪽 가죽부터 시작해서 이 armrest 공간까지도 따뜻해져요. 이 부분까지 다. 여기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 패널 히팅이라는 게 어디까지 따뜻하게 지게 해지냐 그런 거예요. Armrest, door trim 쪽 다 빨갛게 올라오는 거.
음.
이만큼 다 따뜻해지는 거. 만져봐. 따뜻하지?
<laughs>
따뜻하지? 처음 보지? 나 처음 깜짝 놀랐잖아. 어?
그런 거지. 부두방이라고 해야 되나? 그 뭐 그 왜 솥을 피워가지고 방을 따뜻하게 하는 그게 뭐라 그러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먼저 열이 가장 많이 받는 그런 그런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아, 그 뭐라 그러지? 안에다 불 피우는 거?
네. 이 다이내믹 시트가 뭐냐면 이제 커브를 돌 때나 그러면은 왼쪽으로 쏠리면은 이쪽이 올라오고 이거 왼쪽 오른쪽으로 감싸줘요. 그러면 몸이 몸이 안 쏠리게끔 이게 잡아주는 거지.
몸이 안 쏠리게.
이 녀석은 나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 나를 보호해주는 듯한 느낌. 삼십삼 년 동안 살면서 부모님 아래에서 보호를 받던 그 외적으로는 이 녀석이 처음이야. 나를 지켜주는 사람. 이제 가족분들이 구성원분들이 마이바흐를 타신다고 하면 뒷좌석에서는 뭐 애기들 뭐 영상도 보여줄 수도 있고 애기들 동요를 들려줄 수도 있는데, 근데 운전을 장시간 하다 보면 우리 아빠들은 지겹잖아요. 그럼 밸런스 페이더를 맞출 수 있는 모든 차들은 돼요. 밸런스 페이더 눌러놓고 앞쪽으로 저는 일단 최대한 치워주셨거든요. 오? 보이죠?
음.
이쪽으로. 그러면 여기서 스피커가 때려주는 음질이 너무나도 좋아. 그지? 쏠렸지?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너무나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운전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일단 브이 팔 기통이고 뭐 삼천구백오십 몇 씨씨가 되다 보니까 나가는 거는 그냥 지배적이에요. 그리고 팔 단에서 구 단으로 일 단 기어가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기어비가 굉장히 더 촘촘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기어가 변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그냥 일 단에서 그냥 쭉 계속 가는 듯한 느낌? 기어가 없는 것 같아.
<laughs>
아 정말로 오르막길 같을 때는 좀 약간 그런데 그냥 기어가 없는 듯한 느낌이 받아요. 예.
오, 괜찮아요.
분위기 어때? 연출이 분위기 정말 괜찮죠?
밤에 되면은 진짜 확.
밤에 되면 와이프가 타더니 이거 딱 보더니 와! 우와! 또 주행적인 질감들이 좀 약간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편하고 잘 나가고 조용하고 정숙성도 쩔고 그냥 좋아요. 그냥 너무 좋아요. 근데 벤츠 S 마이바흐는 제 차를 계속 한번 더 타보고 싶은 듯한 느낌을 주는 차입니다. 뭐 연비적인 부분은 어떠냐라고 여쭤보시면 솔직히 안 좋아요. 연비는 당연히 안 좋겠죠. 당연히 고급유 넣어야 되고 연비는 당연히 안 좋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안전 에어, 이제 에어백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많이 터집니다. 안전 벨트에서도 에어백이 터져요. 아, 뒷좌석이요? 앞좌석은 안 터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벨트가 빵빵합니다. 롤스로이스 좋을 수도 있어요. 뭐 벤틀리 좋을 수도 다 그만한 어떠한 이제 브랜드성인 부분에 대해서 좀 모든 게 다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그 세 가지를 느껴보고 타봤던 것들 중에서는 저는 S클래스가 일 등입니다. 이게 고기도 씹어본 놈들이 안다고 진짜 차가 이뤄 말할 수 없는 어떠한 그런, 이걸 제가 경험을 한번 해보고 해보면 잊을 수가 없으실 거예요, 진짜로. 아 그리고 이 썬루프가 뒤에는 독립적이에요. 이것만 누르면 독립적이고 이 앞에 걸 누르면 앞에만 이렇게 열립니다. 뒤에는 유리창이 열리진 않아요. 그냥 저쪽 위에만 커버만.
뭐 그렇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촬영을 함에 있어 주관적인 시선으로 리뷰를 한 거고, 전문가적인 부분의 어떤 요소들은 단 일도 없으니까 너무 뭐, 아휴, 뭐 차도 모르는 새끼들이 또 저 주저리 부저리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지 너무 또 그렇게 또 안 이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는 저한테나 그렇고 너무나도 먼 차량이고, 음, 뭐 언제 한번 다시 한번 탈 수는 있진 모르겠지만 충분히 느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아, 아무튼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 너무 지켜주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아씨. 아 그리고 외부에서 들려오는 어떠한 풍절 이런 것들도 거의 없어요. 음, 진짜로 정숙성 하나는 최고입니다.
음, 진짜로.
앞으로의 정직한 놈들의 이 뭐 리뷰 아닌 리뷰는 계속 지속이 될 거고요. 일단 마이바흐의 차량에 대한 이런 주행적인 부분과 옵션에 대한 걸 저도 한번 느껴보고 고객님들이랑 좀 약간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좀 부족함이 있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 그때 벤틀리 영상 그 촬영했을 때 우리 영상 보고 벤틀리를 안 사셨대.
음.
나 그 댓글 보고 솔직히 좀 깜짝 놀랐어.
뭐, 저,
이러다 우리 뭐 민사소송 걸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 벤틀리도 충분히 좋은 차입니다. 어차피 이억짜리 나쁜 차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당연하죠. 벤틀리 좋은 차예요.
음, 진짜 좋은 차야.
응, 좋은 차예요.
어.
그렇죠. 너무 저희 영상에 뭐 어떠한 그런 거에 너무 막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죠?
네, 그냥 우리가 <laughs> 재미.
그냥 우리 재미로 푸는 거예요. 이거 괜히 이거 회사에서 막 이게 민사 들어올까 봐 좀 약간 겁이 나긴 해요. 네. 예. 아, 좀 뭔가 좀 약간 쫄리긴 하는데. 앞뒤 순서가 맞지 않는 리뷰에 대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곧 만 명이라. 만 명대 이벤트 해야지. 그러면 오늘 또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찍느라 벌써 한 세 시간 지났어요. 예. 예.